먼저 홈팀 노원선덜랜드 에프에스의 선발 명단입니다. 오늘 한상석 골키퍼가 장갑을 끼겠고요. 임승주, 김윤영, 이민혁, 주현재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아, 그리고 고양불스 풋살클럽의 장상준 감독 팀을 맡고 있습니다. 반수현 골키퍼, 서원건, 엄지용, 경정수, 최주영 선수가 출전합니다. 오늘 노원선덜랜드 에프에스는 흰색과 검정색 유니폼, 그리고 고양불스 풋살클럽은 노란색 상의 유니폼을 착용했습니다. 두 팀의 전반전 경기 출발했습니다. 자, 낮게 깔았고요. 앞쪽인데요. 넘겨줍니다. 태클! 자, 넘어지면서 볼 살아있고요. 슈팅! 강하게 골대를 노려봤습니다. 주현재였습니다. 아, 고양의 반수현 골키퍼가 고양불스도 세 명의 선수들이 전방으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벗겨냈는데요. 끌어냈습니다. 높은 위치. 자, 순간적으로 공격 움직임 왼발 슈팅! 따라가 봤습니다만, 자, 지금은 코너킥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야, 왼발로 강하게 때려봤던 최주영. 자, 앞쪽으로 움직여봤던 경정수. 좋은 위치에 있었는데요. 오! 자, 이 던지기 그대로 안쪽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은 득점이 인정되지 않았고요. 여기서 지금 반수현 선수가 던진 이 볼이 그대로 안쪽으로 들어갔는데요. 자, 이 이전 상황에서 이미 휘슬이 불렸습니다. 전방에 엄태현. 엄태현! 득점합니다. 오늘 경기의 첫 번째 득점, 엄태현 발끝에서 나옵니다. 야, 지금 엄태현 선수가 중앙에서 잡아놓고 골대 정확하게 왼발로 겨냥을 했습니다. 자, 전방인데요. 쳐놓고 오른발로 때렸습니다. 위로 뜹니다. 적극적인 움직임, 엄지용 선수가 오른쪽에서 다시 한번 노리고 있고요. 신하일 뿌려줍니다. 앞쪽 버텼고요. 돌아섭니다. 자, 제쳐냈는데요. 흘렸습니다. 먼 거리 슈팅! 측면 빠집니다. 자, 정당한 몸싸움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오른쪽 연결했습니다. 최주영. 최주영이 달려갑니다. 꺾어냈습니다. 들어갑니다. 최주영의 어시스트, 그리고 앞쪽에서의 마무리, 득점하는 고양불스 풋살클럽입니다. 빠르게 앞쪽으로 연결했고 골키퍼를 통과하면서 그대로 골대가 비어 있었습니다.
발을 가져다 대면서 박영준 선수가 득점하면서 스코어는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코너킥 뒤로 빼냈습니다. 엄지용 잡았고요. 엄지용 낮게 깔아줍니다. 오우, 네. 자, 골대 옆쪽으로 지나갑니다. 자, 엄지용이 잡았습니다. 오른쪽 뿌려줍니다. 빠른 스피드 엄지용 넘겼습니다. 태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와, 지금도 위협적인 공격 장면. 이제 앞쪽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권석주였는데요. 엄지용의 연결을 태클로서 막아냈던 신하일 선수입니다. 한상석 높게 올라옵니다. 낮게 깔았어요. 뺏겼습니다. 골대 비어있는데요. 자, 오우람! 오우람이 때렸습니다. 머리로 막아냅니다. 야, 슈퍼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야, 그야말로 잘 차고 잘 막았던 두 선수였는데요. 비어있는 골대 오우람의 슈팅. 자, 원터치 패스. 전방에 엄태현. 엄태현이 버티는 사이 왼쪽이 뚫렸습니다. 오른발 벗어납니다. 반대전환 김윤영에게 넘어왔습니다. 자, 빠른 스피드 김윤영이 치고 달립니다. 김윤영, 김윤영 넘겨줍니다. 들어갑니다. 어, 김윤영 선수가 좀 넘어져 있고요. 아, 여기서 크로스를 연결한 이후에 충돌이 있었군요. 김윤영의 크로스 그리고 엄태현의 마무리였습니다. 한상석 길게 바라봅니다. 아, 자, 헤딩! 골대 앞쪽 헤더! 아, 하지만 지금 반수현 골키퍼가 막는 과정에서 골대가 움직였지만 이후에 엄태현 선수의 득점이 인정이 됐습니다. 네, 한 번에 넘어온 볼 반수현 골키퍼가 건드렸고요. 여기서 골대를 쳤는데, 자, 일단은 골대 쪽으로 골라인을 넘겨봤던 엄태현 선수 안쪽 투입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두 팀 간의 전반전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네, 엄태현 선수가 세 골을 기록했던 전반전이었습니다. 노원 선덜랜드 에프에스는 아, 이렇게 엄태현 선수의 득점에 힘입어 삼 대 일로 아, 고양불스 풋살클럽을 앞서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경기에서는 그러한 경기에 자신감이 많이 올라와 있는 노원이었고요. 네, 두 팀의 경기는 후반전으로 이어집니다. 이제 빠른 움직임을 통해서 위치를 바꿔보고 있는 고양불스 전방으로 올라갈 준비를 합니다. 자, 압박 뚫어냈어요. 엄지용입니다. 엄지용 제쳐냈고요. 오른발로 때려봤는데 옆그물이었습니다. 한상석 골키퍼 깔아줍니다. 아, 지금은 앞쪽을 막아봤던 경정수 선수의 머리에 맞고 나갔습니다.
자, 들어가는 거죠. 반칙 아닙니다. 그대로 밀고 올라옵니다. 한상엽 넘겨줍니다. 반대편! 하지만 왼발에 걸렸는데요. 골대 옆쪽이었습니다. 반수현, 반수현의 킥을 끊어냈습니다. 곽기철. 자, 왼쪽에서 슈팅! 몸으로 쳐냅니다. 반수현 골키퍼가 자, 이 공 이제 먼 거리였습니다만 힘이 실리면서 위협적이었는데요. 자, 중앙에서 받아주고 있습니다. 권석주의 패스, 경정수, 경정수! 오른발 강력했습니다만 자, 지금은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았지만 이 흐름을 좀 바꿀 수 있는 경정수의 오른발 한 방이었습니다. 강하게 직선으로 뻗어나갔고 한상석이 쳐냈습니다. 최주영, 최주영의 슈팅! 한상석이 막아줍니다. 자, 이런 슈팅들이 좀 더 많이 시도가 돼야 하는 고양불스 풋살 클럽이고요. 볼에 굴절이 발생하면서 엄태현에게 넘어왔습니다. 자, 엄태현, 엄태현 슈팅! 쳐냅니다. 고양의 골키퍼 김혁준 선수가 막아냈습니다. 오늘 슈팅에 자신감이 붙어있는 엄태현 선수고요. 더 많은 득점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따내는 노원. 반대 전환. 달려갑니다. 김윤영. 김윤영! 아, 막혔습니다. 와, 김윤영 선수가 순간적으로 중앙을 파고들면서 때려봤는데요. 김혁준 골키퍼가 손끝으로 쳐냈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고양 불스의 공격. 자, 띄웠습니다. 앞쪽입니다만 높았습니다. 아, 최주영의 오른발 슈팅 골대 옆쪽으로 지나갑니다. 터치라인 킥인으로 빠르게 연결을 했고요. 돌아서며 때려봤던 최주영. 자, 멀리 봤습니다. 헤딩. 노원의 공격. 아, 자, 이렇게 되면 또 한 번의 반칙. 반칙 개수가 여섯 개로 쌓이고 맙니다. 갑니다. 곽기철. 곽기철! 막혔습니다. 확실히 좀 앞쪽으로 나와주면서 가슴으로 쳐냈습니다. 이제 모든 선수들이 볼 배급에 가담을 해주면서 위치를 바꿔봅니다. 그러다 공간 열렸습니다. 왼발로 때립니다. 엄지용의 왼발. 아, 상당히 좋은 움직임이었는데요. 자, 득점 마무리 안 됐습니다만 계속 공격 이어집니다.
최주영 우중간에서 때렸고요. 밀어넣습니다. 벗어납니다. 경정수에게 기회가 있었는데 아, 지금은 방향만 살짝 바꿔놓는다는 게 바깥으로 볼이 빠져나갔습니다. 최주영, 자, 벗겨냅니다. 최주영, 최주영! 아, 다시 한번 오른발로 연결했는데요. 뒤로 빠집니다. 이렇게 두 팀 간의 경기, 이번 시즌의 첫 번째 맞대결 삼 대 일의 스코어였습니다. 노원 선덜랜드 에프에스가 고양불스 풋살 클럽을 잡아내면서 승점 삼 점 추가, 이제 이 위로 올라섭니다.